일본 여행 갔을 때 유용했던 해외여행 꿀템 다섯 가지. 첫 번째, 트래블카드. 계좌에 충전해 놓으면 수수료 없이 체크카드처럼 쓸 수 있고 세븐뱅크 에이티엠에서 수수료 없이 현금 인출도 돼서 동전도 덜 생기고 현금 최소한으로 챙겨가도 돼요. 두 번째, 보조배터리. 여행 가면 종이 사진 찍고 정보 찾느라 배터리 금방 소진되죠? 이건 맥세이프로 충전 가능해서 이렇게 충전하고 그대로 가져가면 돼요. 스탠드도 되고 충전 속도도 은근히 빨라요. 전 평소에도 이걸로 충전해요. 세 번째, 멀티어댑터. 이거 하나로 여러 나라에서 사용 가능하고 유에스비 포트 네 개라 한 번에 충전 가능해요. 네 번째, 접이식 의자. 크고 무거운 무지개 의자 말고 이 의자 추천해요. 올스텐이라 최대 하중 이백 킬로그램로 튼튼하고 파우치 따로 필요 없이 쏙 넣으니까 가방도 안 더러워지고 작고 가벼운 편. 리무진 버스 기다릴 때, 놀이공원에서 힘들 때 유용했어요. 다섯 번째, 대여 서비스. 일본 백십 볼트라 한국 다이슨 사용 못해서 한국에서 미리 대여했어요. 비싼 닌텐도 파워업 밴드도 부담없이 네 개 대여. 공항 대여 반납이라 편해요.